여러 매체에서 소개되었던 이연복 셰프님의 튀김반죽 레시피를 이용해서 맛있는 새우튀김 해보겠습니다. 먼저 고구마 전분 7개, 자, 마지막 7, 감자 전분 2개, 하나, 둘, 옥수수 전분 하나. 자, 이제 이 반죽에 물을 넣고 앙금을 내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오늘 새우튀김에 버무릴 마요네즈 소스를 만들 겁니다. 네, 일단 마요네즈니까, 네, 그리고 설탕 약간, 네, 편하게 식초를 넣어도 좋지만은 저는 이렇게 판매되는 레몬 주스를 넣어서 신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간을 보면 역시 설탕이 최고야. 네, 약 20분 정도 담가 놓으니까 이렇게 물과 앙금이 분리가 됐습니다. 이제 윗물은 따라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계란이 들어갈 건데 한 개는 조금 많을 것 같아서 반 개 정도 넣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연복 셰프님은 기름을 아주 상당히 넉넉히 넣으시더라고요. 이렇게 걸쭉한 반죽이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준비해 놓은 새우를 좀 넣을게요. 새우를 넣고 반죽을 해줄게요. 새우 하나, 둘, 셋, 다섯. 자, 한번 새우 먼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먹어본 결과 감자 전분보다는 확실히 눅눅한 느낌이 없어요. 방금 튀겨서 그런지 몰라도 파삭파삭한 느낌이 상당히 강한 튀김이었습니다. 일단은 계속 튀겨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만들었던 소스랑 새우를 섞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새우. 자, 이제 살살 섞어주고 접시에 담아낼 거예요. 너무 많이 섞으시면 튀김옷이 벗겨질 수 있으니까 살살 합니다. 자, 접시를 준비하고 새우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캐슈넛, 자, 오늘 이렇게 마요네즈 새우 해봤고요. 평소와 달리 감자 전분 대신 고구마 전분 베이스에 튀김 반죽을 이용해서 튀김을 해봤는데요. 이것도 상당히 좋은 튀김 반죽이었습니다. 대신 감자 전분보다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조리 공정이 복잡하다는 거 말고는 상당히 좋은 튀김 반죽 레시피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